초초초초초 특종 무궁화 이꼴 일본꽃, 무궁화는 일본꽃, 초간단, 초간편, 초직빵, 초빼박, 초스모킹건 발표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 주요 화훼식물 500종 중 일본 도입 품종수가 제일 많은 꽃은 무슨 꽃이죠? 바로 무궁화입니다. 44개 종이나 일본 품종입니다. 그런데 그게 하필이면 나라꽃이에요. 이래도 되는 겁니까? 개나리는 원산지도 학명도 여러 영어 이름도 코리아, 외래종 낫씽, 위키피디어도 개나리는 한글판과 영문판뿐. 69개 원산종 3500여 자생종 꽃중 외래 품종 거의 없음. 헌데 하필이면 일본 품종수 최다꽃 무궁화가 나라꽃, 이 땅은 대한민국 확실. 한국의 무궁화 품종은 품종이라고 115개 종, 국내 종, 당국이 국내 종이라고 주장하는 거, 이때 주장이라는 용어는 이때 써야 되는 겁니다. 105개 종에 여러 종이 있는데, 자, 국내종 105종, 115개 종, 국내종이라고 주장하는 게 115개 종이고요. 외래종이 105개 종인데, 명색이 나라꽃 무궁화인데 국내종과 외래종 비중이 거의 50대 50 수준 유지하고 있습니다. 105개 유래종에는 일본 44개 종을 비롯해서 미국 12개, 프랑스 9, 영국 8, 벨기에 7, 네덜란드 2, 스페인, 스위스, 캐나다, 뉴질랜드 각 1개 종이 있는데, 그 밖에도 주로 일본을 통해서 들어온 국적 미상의 외래종 19종이 있습니다.
이처럼 외래종 중에서 일본계 품종이 질적으로나 양적으로나 일본종 44개 종 플러스 일본 통해 들어온 외래종 19종 해가지고 63개 종 지나치게 큰 비중 차지하고 있어요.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신태양 등 대표 무궁화 국내종 10개 종이 히노마루 등 일본 무궁화를 품종명까지 도용하고 완전 복제하다가 나중에 일본 짝퉁 무궁화로 들통난 것들입니다. 더군다나 이들 대표 무궁화 말고도 대다수 국내종 무궁화도 외래종, 주로 일본종끼리 아니면 외래종을 복제한 국내종과 외래종을 재교배한 것이라는 믿기지 않는 현실이다. 더욱더 갈수록 태산은 산림청과 농촌진흥청 등 주관 당국이 이를 부끄럽게 생각하기는커녕 오히려 이 무궁화는 일제야, Made in Japan, 일제야 자랑하듯 자인하고 공표하고 있다는 참으로 믿을 수 없는 일그러진 국가관과 역사의식과 법의식 실종 상태의 현 상황이다. 한번 자세히 한번 볼까요? 일본에서 무궁화하면 의뢰 일장기와 욱일기의 원형인 백단신계 무궁화를 길렀는데 일본 백단신계 홀꽃으로는 히노마루, 시로히토에, 소탄, 고바타, 모모조노, 시로쇼린, 시로소코베니가 있고 반겹곱인 미미하라가사, 다이센 기요마모리, 겹곱인 스보이 사카야마가 있습니다. 총 10개 품종이 있는데, 그런데 한국 백단신계 18개 품종 중 신태양 일편단심 한보람은 각각 일본의 히노마루, 시모노마루, 고바타, 미미하라 하라 하나가사의 완전 복제품이고, 나머지 15개 품종도 일본 백단신계 품종들과 일란성 쌍둥이만큼 구별이 어려운 것이 대부분입니다. 두산 백과사전 두피디아에 참여되어 있으나 잘 나와 있습니다. 그게 자랑스럽게 잘 나와 있어요. 이거 복제했다고요. 응? 우리나라 신태양은 히노마루 복제했고, 저 일편단심은 일본 고바타 복제했고, 한보람은 미미하라가 나서 복제했고 완전 복제했다고 자랑스럽게 돼 있습니다. 다음 편에 이게 스캔해서 보여드릴게요. 기가 막힐 겁니다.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혹시 뭐 일본종이라도 자랑스럽습니까? 한국 배달계 무궁화로는 뭐 또 이제 뭐 배달옥 도끼 이런 있는데, 일본에는 순백의 무궁화를 백목궁이라 하고요. 나가토, 바로 아베 신조 총리 고향이죠. 나가토, 야마구치에 있는 나가토. 아주 유명한 일본 재래종 품종입니다. 자, 다마우사기, 다이도쿠 지시로, 레오탄 지시로, 하야카와 시로, 스스마 시로, 시로기온 마모리, 시로 하나가사, 히메 하나가사, 고미다레, 시로미다레 등 총 15개 종이 있습니다. 일본의 적당 심계에 해당하는 무궁화는 하기2, 히카리 하나가사, 아카스 기스고, 베니쿠자쿠, 닥터 우에모토, 스미노키라, 돗토리 하나가사, 스미노쿠라 하나가사, 아카기온 마모리 등 총 9개 종이 있습니다. 또 두산 백과선 두피디아에 아주 잘 나와 있습니다. 일본의 자단신계는 헤이카야마, 이거죠. 일본 야마구치현에 있는 야생 무궁화 군락지죠. 1928년 1월 18일 날 국가 천연 기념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나나이로, 시아이, 다이시아이, 기지바토, 다이토쿠지 히토에, 이시카기지마, 후즈무스메, 다이토쿠지 기온마모리, 스치하나가사, 다이쿠토쿠즈 시로, 무라사키 호소벤 히토에 등 총 12개의 종이 있어요. 일본 품종 역시 나소라 시큐고 등 두 종이 있습니다. 자, 지금 그래서 이 또 하나 더, 그렇다면 당국이 무궁화 국내종이라고 주장하는 115개 품종 중 육성 경위와 육종 근거가 표기된 품종이 단 한 종이라도 있습니까? 응? 다 한 종이라도 있는 줄 아세요? 제가 다 볼게요. 머리가 얼마나 썩은 미소시루와 닭강 국물로 철철 넘쳐 흘렀으면 일본의 특정 품종, 자랑스럽게 아까 하나 가사 식으로 명확한 이름 놓고요. 이렇게 말합니다. 항상 이름을 알 수 없는 재래종 와 접목하여 국내종을 개발했다고 자랑하듯 공포한 게 대다수입니다. 국내종, 그나마 국내종이라고 주장하는 115개 무궁화 품종이 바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법을 무서운 줄 몰라요. <clears throat> 하여튼 무차별, 무자비, 무제한, 국가, 민족적, 역사적, 사회적, 법적 책임을 끝까지 추궁할 것을 제3 천명합니다.
원산지도 학명도 영어 이름도 코리아입니다. 외래종 전혀 없습니다. 위키피디어도 개나리는 한글판과 영문판뿐 딱 두 뿐이 없어요. 위키피디어 외국어판이 여러 수십 가지가 있죠. 그런데 개나리는 한글판하고 영문판뿐이 없어요. 또 69개 원산종 포함해서 3,500여 개의 아름다운 자생종 꽃 중에 외래 품종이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하필이면 일본 품종수 최다꽃 44개나 되는 최다꽃 무궁화가 우리 대한민국의 나라꽃이라니, 이 땅은 도대체 한국입니까? 일본입니까? 이게 한국입니까? 일본이지? 하필이면 일본 품종수 그 하고 많은 품종수 제일 많은 꽃 바로 무궁화를 대한민국 나라꽃으로 하고 있다니 정상입니까? 이래 통일될까지 기다려야 됩니까? 이게 뭐 차츰차츰 응? 중장기 신중 응? 각계각층의 신중 검토할 문제입니까?